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칠월 영성훈련의 달을 맞이하여서 지난 주일부터 인생의 사계절을 함께 묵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인생의 사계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사계절을 묵상하는 이유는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인생의 계절에서 나는 무엇을 이루면서 살아가야 하는지, 혹은 지나온 나의 삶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앞으로의 인생의 계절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묵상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참 중요한 신앙의 훈련입니다. 나의 삶을 이해하고 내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인생을 깊이 돌아보고 묵상해야 합니다. 지난주부터 인생의 사계절을 묵상하면서 각각의 인생의 시기에는 우리가 개발해야 할 삶의 덕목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지나온 나의 삶의 인생의 계절에서 그때 개발해야 할 덕목을 개발하지 못한 것이 느껴진다면 이것을 지금이라도 개발해야 건강한 사람, 건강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누었던 인생의 봄에서 개발해야 하는 덕목은 신뢰였습니다. 인생의 봄은 나 자신을 신뢰하면서 자존감, 건강한 자존감을 가진 나를 이루는 시간이고, 또한 주변에 대한 신뢰, 특별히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훈련하는 기간이라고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이것이 참 중요한 것이지요. 신앙과 삶의 핵심을 이루는 것은 바로 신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인생의 여름을 함께 묵상합니다. 인생의 여름은 어떤 시기일까 생각을 하면 보통 이십 대에서 사십 대를 인생의 여름이라고 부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는 학교를 마치고 직장을 얻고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자녀들을 양육하는 시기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역동적인 시기이고 인생의 구체적인 열매를 맺어가는 시기입니다. 이번 연속설교에 같은 제목을 가진 책을 하나 소개했지요. 인생의 사계절이라는 책을 쓴 폴 투르니에 박사는 이 인생의 여름에서 중요한 것은 열매를 맺는 삶이라고 강조합니다. 마치 자연이 여름이라는 계절에 탐스러운 과일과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여름에 있어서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삶의 풍성한 열매들을 맺어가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폴 투르니에 박사는 자신의 경험담을 하나 소개합니다. 이분이 자신의 대학 동창들의 모임에 갔다가 이 친구들을 만나고서 자기가 가장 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삶 속에 가졌던 첫 마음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분에게도 삶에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요. 위기가 있었고 삶의 고통이 있었지만 그 삶에 처음에 가졌던 열정과 그 뜨거웠던 첫 마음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반면에 오랜만에 만난 대학 동창들은 삶에서도 성공하고 선택한 일을 꾸준히 해왔지만 그 처음의 열정과 소망이 사라지고 첫 마음을 잃어버린 것처럼 보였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장 젊은 첫 마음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이었다고 소개합니다.
여러분, 젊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인생의 어떠한 계절을 살아가든지 간에 내가 젊다는 열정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투르니에 박사가 말한 것처럼 나의 가슴을 뛰게 했던 그 열정, 삶의 의미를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생의 여름에 열매를 맺어가는 것은 내가 발견한 그 삶의 의미를 위해 행동하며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곧 내 삶을 향한 삶의 목적을 열매로 맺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여름에 가장 중요한 덕목을 이야기하라면 결국, 결국 이것이지요. 삶의 목적입니다. 인생의 여름에는 바쁘고 역동적인 시기를 그저 먹고 사는데 급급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삶의 구체적인 목적 아래서 행동하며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신앙인들은 이 삶의 목적을 소명이라고 부릅니다. 삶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원하시는 소명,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인생의 여름은 내 삶의 구체적인 소명을 발견하고 이것을 붙잡는 시기입니다. 인생의 여름에 붙잡아야 하는 소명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마태복음의 말씀이 중요한 가르침을 전해줍니다. 오늘 봉독한 마태복음 삼 장의 말씀에는 두 사람이 소명을 받는 장면이 소개가 됩니다. 먼저 예수님을 묵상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면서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 사랑받는 자라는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 모두가 들어야 하는 음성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공생애를 시작하는 예수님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은 주님의 공생애 시작을 알리는 사건이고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의 사역으로 소명을 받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소명의 특징을 묵상해야 합니다. 소명은 하나님께서 이 주님이 들었던 음성처럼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이 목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내 삶을 향한 계획을 듣는 것이 나의 소명을 발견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특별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파커 팔머라는 분이 소명에 관해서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Let Your Life Speak 라는 이 책이, 책이 한글로도 번역이 되었는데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입니다. 이 책에서 파커 팔머는 자신이 인생의 여름의 시기를 살아가면서 했던 씨름을 소개합니다. 팔머는 명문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후에 교수가 되지 못하고 작가와 사회활동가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 동료들은 너무 잘 나가면서 교수가 되고 학자가 되는데 마치 자신의 삶은 초라한 것 같고 실패한 것 같이 느껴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가 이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발견하게 된 결론은 인생의 목적이란 나에게만 주어져 있는 소명을 발견하는 것이라고 깨닫게 됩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소명을 발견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사회의 한 부분에 끼워 맞추려고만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주변의 사람들이 나에게 기대하는 모습, 이 사회가 나에게 원하는 모습, 어떤 나이가 되면 꼭 해야 하는 모습에 나를 맞춰가면서 우리는 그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팔머는 사회가 기대하는 나의 모습을 향해 달려나가는 삶에서 잠시 멈추어 서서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에 무엇을 원하시나 생각해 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충만해지는 것은 하나님이 내 인생에 무엇을 원하시나 생각해보고 이 소명을 발견할 때입니다. 그래서 팔머는 이렇게 말합니다. 소명이란 성취해야 할 목표가 아니라 발견해야 할 선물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참 생각하게 하는 말이죠. 소명은 성취해야 할 목표가 아니라 발견해야 할 선물입니다. 삶의 소명이란 내가 삶에서 이루고 성취하려고 하는 그 목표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삶에 원하시는 삶의 목적과 의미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소명은 성취할 목표가 아니라 발견해야 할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원하시는 이 소명의 선물을 발견해야 합니다.
몇 년 전에 한국에서 사람들에게 큰 도전을 주었던 책 가운데 하나가 고성준 목사님의 데스티니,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 또한 고성준 목사님이 인생의 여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소개하는 책입니다. 이분은 미국으로 유학을 와서 수학으로 박사학위를 하고 성공이 보장된 모든 길을 버리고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한 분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남들이 모두 성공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우르르 열차에서 내렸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생각 없이 그저 성공과 부를 향해서 우르르 달려간다는 뜻에서 우르르 열차라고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자신이 모두가 맹목적으로 달려가는 우르르 열차에서 내려서 하나님이 내 삶에 원하시는 계획, 그 데스티니를 발견하게 된 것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결정을 한 순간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내 삶에 원하시는 이 소명의 선물을 발견하고 있습니까? 폴 투르니에 박사는 우리가 이 소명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모험이고 가장 충만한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음성을 듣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우리도 오늘 이 음성을 하나님으로부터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 속에서 하나님이 내 삶에 주시는 소명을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충만하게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내 삶에 원하시는 소명이 있는데 이 소명의 선물을 발견하면서 소명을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나의 삶이 충만해지는 은혜로 넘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소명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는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러 나오시자, 아니 어떻게 제가 주님에게 세례를 베풀 수 있습니까? 펄쩍 뛰면서 반대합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이제 허락하라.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이제 허락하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의 생각을 도전하며 뒤흔드는 말씀입니다. 메시아를 준비하는 길을 소명이라고 생각을 했던 세례 요한은 자신의 생각에 갇혀 있는 상태였습니다. 요한에게는 메시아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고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자신의 소명은 어떤 행동과 열매를 맺어야 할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세례를 달라고 했을 때 이것은 자신이 받은 소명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이 세례 요한의 생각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주님이 세례 요한에게 받는 세례는 앞으로 예수께서 하실 일의 상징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죄가 없으신 예수께서 이 죄를 용서받는 세례를 받으시는 것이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세상을 구원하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허락하라. 너는 깨닫고 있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제 허락하라. 주님은 세례 요한의 무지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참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소명의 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시간에 자신이 받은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소명이 가장 완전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여름에 느끼는 좌절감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받은 소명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좌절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삶의 목적과 소명이 있는데 지금 나는 그것을 이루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내가 처한 삶의 상황은 답답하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은 한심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삶에서 경험하는 고통과 어려움이 나를 더욱더 힘들게 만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삶의 상황 속에서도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삶의 모든 순간은 하나님 앞에 버려질 것이 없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드러내시고 우리에게 주신 소명의 길을 이루어 가십니다. 지금 세례 요한이 이해하고 있지 못하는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 삶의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나의 빛이 되어라 라는 책에서 소명에 대해서 이런 중요한 말을 남깁니다. 소명은 신비입니다. 우리는 나중에 천국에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만 삶에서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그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마더 테레사는 자신의 삶에 이해할 수 없었던 많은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소명이 신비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자신의 소명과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지는 인생의 시기 속에서도 결국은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이루는 길로 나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조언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소명은 신비한 것입니다. 때로는 내 삶이 의미 없는 시간을 살아가는 것, 것 같고 왜 나에게 이렇게 힘든 일이 있나 싶지만 나의 하나님을 향한 이 열정은 왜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할 때가 있지만 우리는 그 이유들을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소명의 길을 신비하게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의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의 인생의 여름의 씨름을 생각하였습니다. 보스턴에서 살고 있던 제가 이곳 뉴저지에서 이렇게 목회를 하게 된 것이 저의 소명이 신비하게 이루어지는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목회를 하기 전에 아무런 사역지가 없이 답답하고 힘들었던 시간을 오랫동안을 보내었습니다. 그 기간이 저에게 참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공부를 마치고 나름대로 사역을 잘 준비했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런 사역지도 없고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 건가 어려운 시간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간에 돌이켜보니 저의 목회에 대한 마음을 준비시키셨고 신비하게 저의 길을 인도하셔서 우리 교회에서 목회하는 길을 인도해 가셨습니다. 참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신비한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길은 참 신비합니다. 우리는 삶의 열매를 맺어가는 소명의 길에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이 신비한 인도하심을 신뢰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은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허락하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삶에서 이루어지도록 이제 허락하라. 하나님의 뜻이 신비하게 이루어지기를 이제 허락하라. 주님의 초대에 응답했던 세례 요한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순종하십시오. 내 삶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그 부르심, 하나님의 소명을 발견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내 삶이 이해되지 않는 일들과 무기력함으로 가득 차 있을지라도 소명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신비한 손길을 신뢰하십시오. 교우 여러분, 인생의 여름은 소명을 붙잡는 때입니다. 이 기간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소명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나의 소명의 길에서 신비하게 인도해 가심을 신뢰하는 기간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인생의 계절을 지금 살아가고 있든지 간에 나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소명을 품고 있다면 우리는 열매를 맺는 인생의 여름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소명을 붙들고 내 소명의 길을 신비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교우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을 묵상하게 하여 주셔서 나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충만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인생의 여름을 묵상하면서 내가 지금 어떠한 인생의 계절을 살아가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삶의 목적, 소명을 발견하며 나의 삶이 충만한 열매로 가득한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길에서 때로는 절망하고 좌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삶의 어려움이 가득하고 이 삶의 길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삶의 답답함과 좌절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내 삶을 붙들고 계시고 나의 인생의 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계획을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의 계획에 소명의 길에서 하나님이 신비하게 이루어 가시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신뢰하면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소명을 굳게 붙들고 내 삶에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가며 나의 삶이 충만한 삶으로 세워져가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